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보람입니다. 이 떡갈고무나무가 꽤 오랫동안 새순을 보여주지 않고 얼음 상태였어요. 짜자잔! 새순이 났어요. 따단! 여기도 있는 거 우리 신랑이 찾아줬어요. 이렇게 속에서 나오는 게 진짜 오래 걸리지 한번 나오면 쑥쑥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침 저녁으로 얘네들을 찍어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어제 아침에 못 찍고 나갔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laughs> 이틀 사이에 이렇게나 많이 컸어요. 확실히 어제보다 더 큰 거 느껴지시죠? 그리고 얘뿐만 아니라 따단! 여기도 <laughs> 엄청 많이 올라왔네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이 떡갈고무나무는 참 희한하게도 이렇게 굉장히 검정색 점박이처럼 처음에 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크면서 잎이 조금 더 평평해지고 그리고 이 검정색, 갈색 반점 같은 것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처음에 이렇게 나와도 놀라지 마시고요. 일단 한번 싹이 트고 나면 굉장히 순식간에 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도 여기도 이렇게 <laughs> 새순이 나고 있어요. 순식간에 커버려서 제가 거의 매일매일 사진으로 담아보려고 제일 노력하는 아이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저쪽 아래쪽에 있는 애도 네, 이렇게 너무 잘 크고 있어요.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 아침 5시 46분이고요. 이 애기들 때문에 제가 늦잠을 못 자는 것 같아요. 엄청 많이 크고 있죠? 떡갈고무나무 새잎의 특징은 나올 때 이렇게 여러 잎이 한꺼번에 나와요. 그래서 일단 새 잎이 맺히기 시작하면 한동안 이런 예쁜 새 잎을 꽤 오랫동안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벌써 이렇게 세 개 보이시죠? 요때 많이 또 눈에 담아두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크고 나면 굉장히 이런 진한 초록색이 되는데 형광연두색 이런 색깔을 보는 것도 또 묘미더라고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지 마세요. 짜자잔! <laughs> 장난 아니죠? 저 뒤쪽에도 보이시죠? 진짜 많이 났어요. 한참 크고 있고요. 당분간 더 많이 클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제가 가지가 4개인데 여기서는 지금 아직 얼음이긴 한데 얘가 원래도 가장 나무 전체로 봤을 때 잎이 풍성하고 가장 위쪽으로 올라온 가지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나머지 가지들이 이번에는 그 가지를 추월해서 더 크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내일 아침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laughs> 너무 기대되죠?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어제보다 진짜 많이 컸죠?
여기 짜잔! <laughs> 여기 보시면은 저쪽 뒤쪽에 있는 가지도 진짜 많이 컸고요. 여기 얘는 아예 이제 활짝 벌어졌어요. 잎도 훨씬 커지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확실히 많이 큰 애들 모습 느껴지시죠? 그리고 따단! 얘는 이제 다른 형아 이파리들이랑 거의 똑같은 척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저쪽에 여기도 이렇게 너무나도 잘 크고 있습니다. <laughs> 떡갈고무나무 새순이 너무너무 반가워서 오랜만에 프로필 사진도 바꿔봤고요. 날이 너무 좋네요. 안에서만 보내기엔 너무 아까운 날이지만 또 저희가 지킬 건 지켜야 하니까 바람도 맞고 햇빛도 받고 좋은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비가 와서 날이 조금 흐린데요. 그래도 이 아이들은 계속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 뒤쪽에도 네, 한건 이렇게 <laughs> 잘 크고 있죠. 우와, 진짜 많이 컸죠? <laughs> 제 팔이 짧아가지고 여기가 최대인데 <laughs> 또 다음 모습 차곡차곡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아이들이 너무 커서 한 화면에 담기가 어려울 정도로 달라져 버렸죠. <laughs> 이 위에 쪽에는 원래 있었던 잎만큼이나 컸고요. 이렇게 좀 자라다 보면 이제 조금 빳빳하게 힘이 올라와서 이 큰 이파리도 이렇게 꼿꼿하게 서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새 잎은 그 빛깔이 좀 다르긴 하죠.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진짜 많이 컸고요. 이제는 이런 자잘한 무늬들이 아니라면 언제 새순이었지 할 정도로 크기나 빛깔이 어엿한 어른 잎이 됐고요. 네, 지금 보이시는 제일 위에 있는 이파리 3장이 최근에 났던 새순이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제는 사이즈 면에서 압도적이죠. 그리고 이렇게 뒷면에 있는 무늬가 아니라면 정면에서 봤을 때는 얘네가 언제 그렇게 작은 아이들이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잘 컸고요. 저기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위에 반들반들한 애들, 걔네가 새순이었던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여기 좀 보실래요? 짜자잔! 혼자서 새순 없이 있었던 그 가지도요. 이제 새순이 슬슬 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요 아이들 before and after shot 보여드리고 떡갈고무나무 새순 보여드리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